안녕하세요, 리하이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핸드볼 건데요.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우선은 이런 풀 같은 건 필요가 없고요. 우선 가위와 있으면 좋은 것들, 볼펜이나 준비물은
오빠 잠깐만요. 빨리 꺼내주세요. 그리고 하나 더 있잖아요.
최대한 필요합니다.
오빠 하나 더 있잖아.
뭐
오빠 하나 더 있잖아?
뭐가?
풀.
풀? 있지.
근데 풀이 왜 안 보여져?
아, 풀은 필요가 없어.
이거 하나 더 어딨어?
몰라요.
아니, 이 새끼 뭐야? 맨날 하나도 몰라.
내가 카메라. 1대1 반드시 1 곱하기에 맞춰줘야 돼요. 2 곱하기 너무 가까워요.
자, 이렇게 해가 준비. 아, 그리고 있으면 좋은 거.
없어요, 그냥 어떨게요?
있으면 좋은 게 있거든요. 바로 형광펜이에요.
형광펜이 없어요.
근데 굳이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근데 이 가위는 꼭 필요해요. 여기 다른 거는 가위가 없으면은,
가위가 없어요. 아직 유치원생이라서.
가위가 없으면은 이게 진행이 안 됩니다.
아, 그거 어떻게 해요?
그리고 이거 다른 거는 다 둘째치고 가위는 꼭 있어야 돼요.
아니, 근데 저 볼펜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그래요?
네, 저 아직 유치원생이에요.
그러면은 언젠가 한번 제 영상을 봐서 도전해보세요. 그러면은 아, 맞다, 맞다, 맞다.
아니, 저 아직 유치원생이라고요. 7살 유치원생.
나머지 하나는 자입니다.
한이 오빠는 몇 살이에요?
아, 전 11살이랍니다.
그리고 누가 자꾸 찍는 거예요?
네.
궁금해요.
그건 비밀입니다.
이름은 뭔가요?
이거 어느 영상에 나와요.
아,
우선은 이거 다른 거는 다 둘째 치고 이거 두 개는 꼭 있어야 되는데.
자도 없어요.
아, 자?
아직 유치원생이라고요.
아, 그러면 초딩 때 도전하시라고요.
으아, 나 이거 구독 취소할 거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잘 그리는 방법. 아, 맞다. 그리고 연필도 꼭 필요하답니다. 우선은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연필 아직 없었다고요.
우선은 다른 건 다 치우고요.
이 자를 대고
오빠 나 팔 아파.
최대한 길게 그려줍니다.
근데 이 목소리가 그러니까 나오는 게 모찌모찌 챌린지에서 나오는 목소리였어. 그 목소리가 똑같은 목소리였어. 예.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래.
오빠 너무 힘들어.
뭐 힘들어도 어쩔 수가 없. 자, 그리고 이제 다 했죠? 그러면은 연필이 어디 갔냐?
왜 아직까지 안 하고 있을 거예요?
아니, 안 알려줘, 이거. 아, 연필 어디 갔어?
뭐라 내가 집어넣는데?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이거 이렇게 반으로 가릅니다.
좀 빨리 좀 그려주세요.
그리고 자, 이렇게 화면에 그리고 자, 이렇게 와플 아시죠? 와플 그 느낌.
좀 빨리 좀 해주세요.
자, 그리고 통화 N, 통화 X 1, 2, 3, 4, 5, 6, 7, 8, 9, 별, 0, 와플.
태권도를 보내고 싶지 않은 무술이라서 일단 무술이잖아, 어떻게 보면은. 근데 싫으면은
자, 다음은 이제 이 가위로 오려줍니다. 속도! 네, 편집! 속도!
켰다?
화면의 완성이 됐죠?
켰다!
그리고 이걸 접어줍니다.
그리고 너무, 너무 허전해요. 그렇다고 생각하는 분, 그냥 나중에 이거를 만들어 봐가지고 아무거나 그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앞에
알겠죠?
아무 그림을 그려줍니다.
좋아하는 그림 그려주세요.
저는 와플을 그리고 이제 등장!
이제 좀만 더 하면 이제 끝이에요.
비싼 데다가 손이 많이 가.
네, 이 목소리 한입니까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 말하는 건가요?
아, 제 본명이 땡한희예요.
동생이 나온 적이 많은데.
성씨, 내 동생이, 저는 주로 얼굴은 나오지 않아요. 예전에는 얼굴이 나왔었는데,
근데 모찌모찌 할 때도 나왔잖아요.
네, 모찌 할 때도 나왔죠.
말고는 어지간하면
그리고 이제 빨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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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펜 하나면 나의 고민 끝. 그 위에
좀만 더 하면 빨리 좀 해주세요.
네.
오빠 빨리 좀 해봐. 나 힘들어.
자, 그리고 저 이렇게 카메라 렌즈
좀 빠르게.
그렇지, 맞아.
그리고
뒷면은 아무거나 그리면 안 돼요.
뒷면은
여기 맨 위에 있는 거는 아무거나 그리면 안 되고 밑에 있는 것만 다 혼자 그려도 돼요. 아무거나.
내가 위에 있는 거이 BITV에 나온 것처럼 해야 돼요.
다음은 여기서 이렇게 또 네모난 것으로 이거를 또, 곧 있으면 끝나.
오빠 언제 끝나?
그 한 이렇게 칠해줍니다.
이제 끝이에요?
아니요, 아직입니다.
딱 한 개 나왔어요?
딱 거의 다?
색칠가 끝이에요?
네. 아, 그리고 이 영상에 회색이 안 나오는데, 네, 지금 바로 나옵니다.
회색 나왔는데요?
네, 지금까지 회색이 색칠한 장면이 안 나왔습니다.
봤어요.
그리고 지금 보이나요?
회색 봤는데 그냥 회색이 색칠하는 걸 못 봤네.
네, 지금 바로 봤습니다. 아, 이게 잘 안 보인다.
애를 찾아봐야 돼. 뭐가 필요한지를 부모들한테 알아야 돼.
그래서 이거는 추천하진 않습니다.
캐치를 해야 돼.
자, 이렇게.
여기 색칠가 끝이다.
그렇다면은, 자, 이제 다 완성이 된 게 아닙니다. 이제 곧 있으면 완성입니다.
이거 봐. 아니,
곧 있으면 끝나요.
끝.
곧 있으면, 곧 있으면 끝나요. 곧 있으면 끝나요.
빨리 해라.
딱 몇 초만 기다리세요.
몇 초? 10초, 20초.
20초만 기다려보세요.
20, 22, 20,
아니.
19, 9, 18, 20, 10, 19, 18, 17, 16, 15, 13, 12, 12, 10, 9,
아우, 이제.
근데 원래 여자애들은 어른 남자가 막 뭐라 그러면
8, 7, 6,
끝!
무서워해.
5, 4, 3, 2, 1, 0, 땡!
우리 집 애들이 그래. 우리 집 애들은
완성됩니다.
네.
오빠 이제 끝?
응, 그러면 안녕!